굿모닝. 팔 일차 아침. 계속 오십칠 킬로그램대예요. 아침 공복으로 미지근한 물 한 컵, 그리고 유산균 잘 챙겨 먹어줬어요. 점심 메뉴는 김치찌개. 오늘은 유산소만 해주고 카페 갔다가 외부 일정 마무리해줬어요. 왔는데 동생이 로제 엽떡을 시켰네요. 진정하고 저녁 메뉴를 만들어 봅니다. 가지는 먹기 좋게 잘라주고 팬에 올리브유 살짝 넣고 가지가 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줍니다. 오리고기 양은 그냥 먹고 싶은 만큼 구워요. 채소는 종류 상관없이 한입 크기로 잘라서 준비. 최대한 예쁘게 그릇에 옮겨 담아줬어요. 소스는 아주 살짝만. 맛있게 완성! 집에 가지가 많아서 만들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네요. 오늘 하루도 끝!